형제간에 우위가 있고 친구간에 우위가 있지, 음식이 말입니다. 섭취로 빠지면은 절대 친구도 없고 부부도 없고 부모 형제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 왜? 자기 욕구를 충족하다가 일생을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음란바닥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현상들이 조현병이라든지 요새 방송에서 나오는 모든 것이 전부 다 음식에서 기인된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 줬으면 좋고, 이것을 공감을 해가지고 본인의 삶도 여기에 합당하게 고쳐서 말입니다. 건강한 삶을 살아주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 참 국장님이 그 지리산에 그가 있으면은 그 에너지, 생명에 대한 에너지와 행복과 존재감의 가치가 함께 있기 때문에 서울 바닥이 아무리 화려하고 복잡한 이게 싫다는 거야. 어? 그래서 거기 가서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영생을 누리는 그 기쁨, 그 다음에 자연의 우주하고 그 계절에 따라서 이렇게 좋아하는, 에? 이렇게 교류하는, 소통하는 거와 그 다음에 저 우리가 먼 우주 세계와 소통하는 그 맛은 말이요, 누려보지 않는 사람은 누구도 못 누려. 거기에는 재벌도 내가 뭐 고관 대작도 아무 의미도 없는 겁니다. 여러분 삶도 한번 그렇게 한번 살아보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지만은, 그래서 이 삶이 이렇게 행복으로 이루어지는 삶이 돼야 된다. 그래서 이 근본이 어디에 있냐면은 식의학이에요. 여러분의 병원이 병 고쳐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니고 식의학이 결정된다는 사실을 같이 공감을 나누겠습니다. 동의하시죠?
네.
예, 정말 그렇게 되도록 바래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우리 부모님들이 이야기해 주는 것이, 내가 밥을 먹을 때에 이게 주식을 먹는 건지 부식을 먹는 건지 이것이 양념을 먹는 것을 그걸 판단해서 먹을 수 있으면은 적게 먹어도 몸에 부담이 가지 않는 음식을 먹어도 내가 잘 먹고 소화 잘 시켜서 내한테 돌아오는 유익이 말이요, 넘쳐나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밥을 많이 먹을 수가 없어. 맛있는 것이 아무리 좋아도 내가 요 더 먹으면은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 적게 먹고 깨끗하게 먹고 설거지 할 게 뭐 적고 그러면서 기쁘게 시간 나누면서 그 음식을 먹으면서 상대가 많이 먹든 적게 먹든 대화를 나눠가지고 상대가 먹을 편히 먹을 수 있도록 천천히 먹어서 식문화가 말이야 정말 그 즐거움 기쁨을 말이야 나눌 수 있어야 되지. 그게 정말 살아있는 삶이지 그 자기 욕구대로 섭취하는 식문화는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개선해서 자기 생을 선택하기를 바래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다음 페이지에 뭐가 있냐면은 효소. 효소. 자, 이 효소가요. 그러면은 효소가 우리가 40대가 되면은 말입니다. 이런 얘기를 돼요. 40살까지는 내가 태어날 때에 효소로 내가 지탱해 나갈 수가 있어요. 그게 이게 뭐냐면은 유전적 요인이 됩니다. 유전적인 요인을 받지만은 40이 넘어가면은요, 자기 생활 습관에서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근데 이 효소도 그게 뭐냐면은 이게 촉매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내가 사랑을 한다, 내가 누구하고 기쁨을 나눈다, 즐거움을 나눈다도 전부 다 뭐냐면은 우리 세포에 있는 효소에서 그걸 만들어내야 됩니다. 호르몬하고 효소를 만들어 줄 때에 우리가 가능하지, 그게 없으면 메말라서 되지를 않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세포가 재생을 할 때에, 소생을 할 때에도 매일매일 우리한테 말입니다. 뭐가 일어나느냐 하면은 세포 소생이 일어납니다. 그것이 2016년도에 그 오스미 교수가 발표한 일본에서 오토파지라는 간헐식 단식에 대한 이론이 거기서 나온 겁니다. 에? 그래서 옛날에 뭐 한 끼 먹고 사는 사람도 있고 두 끼 먹고 사는 사람도 있는데 세 끼 먹다가 두 끼 먹으려고 하면 참 힘들어요. 근데 그걸 한번 고쳐지면은 그 오토파지가 일어나서 매일매일 자고 일라면은 잠도 푹 자고 자고 일라면은 뭐냐면은 새 세포가 만들어져서 나를 이끌어가는 새날을 선물하는 것을 느끼시는 분은 생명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걸 못 느끼는 사람은 생명의 아름다움을 못 가지는 사람. 그 사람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어떤 삶을 살고 어떤 환경에 처해 있었더라도 새날의 새 생명의 그 아름다움 자연과 함께 누리는 분만이 승자예요. 절대 승자는 질병에서 승자가 생기는 게 아니라 생명에서, 새 생명에서 승자가 생긴다는 것을 우리가 이 식의학 공부, 자연의학 공부하면서 꼭 느끼셔야 돼요. 동감하시죠, 국장님?
그게 중요하다니까. 그걸 느껴진다니까 우리가. 왜? 우리 몸에서 건강 효소가 제대로 차있고 만들어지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내가 먹을 거 안 먹을 거 내 몸이 조절해. 내 체성이 말이야. 내 몸에 일어나는 상황을 싹 다 알고 있어. 알고 있어서 더 먹던 숟가락도 놓게 만들고, 젓가락 갈라 그러다가 이것도 놓게 만들고, 이거는 먹어야 될지 안 먹어야 될지 내 체성이 알아서 다 처리하게 되는 거야. 그 자유로움에 여러분들을 한번 승자가 되기를 바래요. 이 공부를 하신 분은 그 자유로움을 느낄 때에 정말 말이야 뭐냐, 저 길가에 가는 사람 벤츠 타고 가나 부자가 가나 저 음식이 보여도 거기에 대한 탄심이 없어. 거기에 대한 아무 감각이 없다고. 그렇게 참 맛있는 걸 잘 차려놓고 드시는구나 하면서 뭐를 하냐, 자기의 존재의 가치길을 걸어갈 수 있는 당당하고 승리된 성공하는 여러분이 되는 거예요. 그걸 한번 누려보시기 바래요. 저는 이 조금 나이도 이제 먹으면서 그걸 누리려고 그걸 또 많은 사람에게 전도하고 싶은 게 내 뜻입니다. 예? 이게 분명히 그렇게 된다니까. 저도 이제 이 동환 동우차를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 제공할 때에 그 식욕 조절이 돼 가지고 그렇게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많이 팔리고 안 팔리고는 둘째 문제고, 내 것이, 내 행동이, 내 만든 산물이 다른 사람에게 생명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니까 굉장히 기쁨으로 사는 거예요. 그게는 10년 만에 오는 사람도 있고 5년 만에 오는 사람도 있고 또 대를 물려도 자식을 데리고 오는 사람도 볼 때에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응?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걸 느끼, 이 효소가요. 이 효소라는 것은 어떠냐면은 뭐냐면은 내가 어떤 음식을 먹어서 내 몸이 이루어져 있는 그게 뭐냐면 촉매 역할을 하는 거야. 햇불이야, 햇불. 어? 햇불이라. 예? 햇불이 없는 거는 메가리 없는 거랑 똑같잖아요. 그게 원기왕성하다니까. 예? 그게 왜 질병에게 내 원기왕성을 버려버리느냐 이게. 질병에게. 어? 이 질병에게 내 원기왕성을 버려버리는 거야. 그러면서도 잘 산다고, 어? 콧노래 부르고 있으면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 효소가 우리가 여기에 나와 있듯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보면은 소화 흡수 작용, 분배 배출작용, 항염증 항균작용, 해독 살균작용, 혈액 정화작용, 세포 재생작용, 이것까지 다 이루어지게 하는 거예요. 우리 몸에 하지 병원에 약이 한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어? 약은 독소가 만들어지는 것이지 약이 만들어지는 게, 약을 병을 고친다는 거야. 약은 임시 완화시켜서 죽을 때까지 먹어야 되는 것이 약이지. 어? 음식만이 여러분의 해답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이 효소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할 때에, 그래서 뭐냐면은 우리가 채소와 먹을 때에, 드실 때에 곡기, 그게 곡식류, 그것도 통곡물, 그 다음에 채소, 과일, 견과류. 근데 딱딱할수록 적게 먹어요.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적게 먹어도 얼마든지 우리한테 필요한 걸, 만약에 내가 적게 먹었으면은 햇빛이 우리를 대신해서 만들어 줍니다. 그런데 그걸 모르고 뭘 먹어야 된다, 뭘 먹어야 된다 이야기해봤자, 그래, 그건 상업 논리 아니겠어요? 근데 그렇다고. 그 정도로 음식이 중요하다는 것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채소라든지 언제, 무엇을 언제 어떻게 먹는 방식은 자기 환경에 따라서 가장 적절하게 먹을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10페이지에 보면은 요 보세요. 위에 빨간색 해놓은 게 체내 효소 보유량은 20대가 되면 60%, 그 다음에 40대는 40%, 60대는 25%로 줄어들어요. 그러면 보세요. 인스턴트라든지 가공식품을 즐기는 식습관도 문제다. 효소는 열에 약하다. 45도가 넘는 열을 가해 가공 조리하면은 효소가 파괴되었을 가능성이 크다. 이런 식품은 오히려 효소 사용하는 양이 많다. 효소 부족 상태가 지속되면 건강 뼈대가 흔들릴 수 있다.
식사 언니도 제 동우환 동우협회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자, 저를 한번 보세요.
조직한 목소리요?
자, 이게 그죠? 옛날에 글이에요. 자, 아까 불소 얘기, 불화수소 얘기 나왔죠? 현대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왜? 우리가 산소 발효, 수소 발효를 할 줄 알고 산소 발효를 할 줄 알고 그 다음에 질소 발효를 할 줄 알면은 말입니다. 이게 거짓말이에요.
절대 이 발효물은 말입니다. 100도가 넘어가도 괜찮고, 예? 마이너스 40도가 내려가도 괜찮습니다. 어? 그걸 지금 모르고 옛날에 주먹구구식이 하던 공부를 이게 써놓은 거예요. 어? 그래서 나도 내가 이거는 그런 것을 이제 이 책이 영양학에 이렇게 써놨다고 얘기하는데, 진짜 발효를 유기산 발효를 하게 되면은 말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은 원자 발효가 되면은 온도가 아무리 높든 온도가 되더라도 no problem이에요. 그럼 쉽게 말하면은 이 우리 차를 마셔서 지금 우리가 식사를 안 하고 하잖아요. 이 차가 로스팅을 할 때 얼마나 로스팅, 압축 로스팅을 하는데 얼마 하느냐면 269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면 269도까지 올라가면은 다 죽어야 될 거 아니야. 다 말이야. 그 미생물이 다 죽어야 되지 않습니까? 원자가 된 미생물은 300도 올라가도 1000도 올라가도 no problem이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죽염 1000도 올라가지고 9번 구웠으면은 미생물 다 죽어가지고 그 미네랄이 하나도 없어야 되잖아요. 어? 근데 그게 어떻게 우리 인체에 들어가서 작용을 하잖아요. 예? 예? 그게 어떻게 이론에 맞는 거야? 그게 뭐냐면은 고등생물학적인 인간을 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저를 보세요. 서양의학은 고등생물학적인 인간으로서 의학을 처리하는 것이 서양의학이고, 동양의 양자의학은 뭐냐면은 인간이 형태장으로서 우주, 소우주로서 인간을 원자로 보기 때문에 그것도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참 굉장한 얘기를 듣는 거예요. 이게 드라마틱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거는 체험해보지 않으면 몰라요. 체험을 해보면 답이 나온다. 그러면 이게 그렇게 구워가지고, 에? 뭐냐, 탄산칼륨이 만들어져 가지고 혈액에 고지혈이 안 생기고 혈관에 부러기가 안 생기고 뭡니까? 여기에 나이가 7, 80이 돼도 말입니다. 비름이 안 생기면은 이놈이 다 죽었게. 어? 다 살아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만든 이유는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게 요즘 이제 뭐 비름 생기는 거 보면은 나는 그게 이해가 안 가. 어? 얼마든지 안 생기는 게 너무 많은데 자연으로 된 게. 어? 그래서 그 정도로 이게 발전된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나는 왜 저게 불화수소가 불화라는 것을 얘기했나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게 불화수소가 HF더라니까 그게 왜 그런가를 딱 봤으니까 저는 소독약을 10년 전부터 에? 이걸 쓰거든요. 이걸 저게 뭐로 미생물을 쓰고 있다고. 근데 왜 그런가 봤더니 이 미생물이 원소가 되면은요 뭐가 되느냐, 절대 우주 안에서 안 변합니다. 10년이 돼도 안 변하고 20년이 돼도 변하지 않습니다. 않으면서 자기 역할은 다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그 뭐냐면은 불화수소라는 말이 그게 전부 다 스크린에 대한 이야기예요. 어? 지워지고 만들어지고 하는 그 역할을 말입니다. 액화로 하는 거예요. 액화. 근데 액화가 무슨 액화? 이온화 액화예요. 그걸 말하면은 이온화 액화가 뭐냐면은 원자예요. 응? 그게 뭐냐? 원자 중에서도 음이 있기 때문에 형체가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수소 액화 발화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불화. 그게 다 공부만 하고 있으면 그걸 다 얘기해 세상이 다 알려주더라니까. 그 우리 몸이 그걸 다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그 효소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몸이 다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우리도 소우주이기 때문에 태양이 만들어내듯이 우리도 다 만들어내죠. 국장이 인정하죠? 똑같은 겁니다.